나이가 들면 허리가 굽는 건 당연한 걸까요? 조금씩 굽어진 자세, 약해진 근육이 서서히 우리의 허리를 무겁게 만듭니다. 하지만 하루 5분만 투자하면 달라집니다. 첫째, 벽에 기대어 바르게 서기. 머리, 어깨, 엉덩이, 발뒤꿈치를 벽에 붙이고 섭니다. 턱은 살짝 당기고 허리 뒤에 손 하나가 들어갈 정도로 공간을 유지합니다. 둘째, 종아리 스트레칭. 앉은 자세에서 다리를 쭉 펴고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줍니다. 종아리 뒤쪽이 당겨지는 느낌이 들 때까지 유지하세요. 셋째, 엉덩이 근력 강화 운동. 바닥에 누워 무릎을 세우고 발을 어깨 너비로 벌립니다. 엉덩이에 힘을 주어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오늘부터 허리를 펴는 습관을 시작해 보세요.